역대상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다윗이 다윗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궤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곳을 위하여 장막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 멜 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음이라 하고, 다윗이 이스라엘 온 무리를 예루살렘으로 모으고 여호와의 궤를 그 마련한 곳으로 메어 올리고자 하여 다윗이 아론 자손과 레위 사람을 모으니 그핫 자손 중에 지도자 우리엘과 그의 형제가 백이십 명이요 므라리 자손 중에 지도자 아사야와 그의 형제가 이백이십 명이요 게르솜 자손 중에 지도자 요엘과 그의 형제가 백삼십 명이요 엘리사반 자손 중에 지도자 스마야와 그의 형제가 이백 명이요 헤브론 자손 중에 지도자 엘리엘과 그의 형제가 팔십 명이요 웃시엘 자손 중에 지도자 암미나답과 그의 형제가 백십이 명이라. 다윗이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을 부르고 또 레위 사람 우리엘과 아사야와 요엘과 스마야와 엘리엘과 암미나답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올리라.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올라가려 하여 몸을 성결하게 하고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위 자손이 채 하나님의 궤를 꿰어 어깨에 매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궤를 메어 옮김입니다. 역대상은 사무엘서와 시대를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용이 좀 많이 겹칩니다. 두 책의 차이를 보면 사무엘서는 그 당시에 기록되어서 그 시대를 사는 이스라엘 백성이 일 차 독자였고, 역대상은 오랜 시간이 지나 이스라엘과 유다가 망하고 바벨론으로 포로 잡혀갔다가 다시 돌아올 당시에 에스라가 기록한 것으로 포로에서 귀환한 유다 백성들이 일 차 독자입니다. 역대상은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유다 백성들에게 그들의 정체성을 일깨우고 신앙 회복을 위해 기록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역대상의 시작을 족보로 시작하는데 아홉 장의 족보 중에 유다 지파에 대한 족보가 무려 세 장이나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유다를 중심으로 한 언약 백성에 대한 족보로 옛 이스라엘과 새로운 이스라엘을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바빌론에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면서 민족의 정체성을 잃었던 그들에게 너희들은 언약 백성이라는 옛 그 유다 백성과의 그 연결점을 이 족보가 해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역대상은 포로 귀환민들에게 민족의 정체성을 일깨워주는 책으로 내용은 사무엘 하서의 내용과 많이 겹치지만 사무엘 하서에서는 당시 시대 상황에 필요했던 책망과 경책 위주로 되어 있다면 역대상은 돌아온 자들에게 소망과 위로를 주는 문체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들어가기 전에 앞서 앞의 상황을 살펴보면 십삼 장에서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오다가 실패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오려다 실패하고 감히 자기가 하나님의 궤를 모실 수 없어서 오벧에돔의 집으로 가지고 갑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이전에 하나님의 궤를 모시는 방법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삼 개월 후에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옮깁니다. 십삼 장에서 자기들 소견대로 궤를 수레에 싣고 오다가 실패한 다윗은 이번에는 말씀대로 준비하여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옮겨요. 다시 말해서 말씀대로 순종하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다윗이 다윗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궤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것을 위하여 장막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 멜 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음이라 하고, 다윗이 자기 왕궁을 세운 다음 하나님의 궤를 둘 곳을 마련하고 장막을 쳤다고 했습니다. 이 장막은 모세가 세운 장막이 아니에요. 모세가 세운 장막은 실로에 있었고 다윗이 친 장막은 하나님의 궤를 따로 모시기 위한 임시 처소입니다. 궤를 가지고 와서 어디다 둘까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 궤를 둘 곳을 마련하고서 가지고 왔다는 거예요. 다윗이 자신의 왕권을 세우면서 언약궤를 위해서 장막을 예비했다는 사실은 그의 중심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다윗은 오벧에돔의 집에서 삼 개월간 보관되었던 언약궤를 가지고 오기 위해 이전의 실패를 거울 삼아 율법의 규정대로 철저하게 준비를 해요. 지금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오는 것은 이스라엘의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의 궤를 이용하려 했던 것과는 다릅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하 육 장에도 기록되어 있는데요. 사무엘하에서는 다윗이 궤로 말미암아 오벧에돔의 집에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셨다는 소식을 듣고 옮겼다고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하에서는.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다윗이 하나님의 궤 운반에 필요한 제반사항에 철저하게 준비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이것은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운반하고자 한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출발한 것이지 하나님께 복을 받으려는 수단으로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에 나오는 다윗의 모습에서 교훈받아야 할 점은요, 다윗이 결코 실패를 겪지 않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늘 찾아 발견해서 그 뜻, 말씀대로 순종하려는 믿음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는 웃사가 죽게 된 이유가 하나님의 궤를 수레로 운반했던 방법이 율법에 어긋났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다윗이 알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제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매는 방법은 레위 지파 중 그핫 자손이 매야 한다는 것 알고 있습니다. 삼 절에 다윗이 이스라엘 온 무리를 예루살렘으로 모으고 여호와의 궤를 그 마련한 곳으로 메어 올리고자 하여. 다윗이 이스라엘 온 무리를 예루살렘에 모았습니다. 여호와의 궤 운반에 이스라엘 온 무리가 함께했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하나님의 궤를 모셔야 될 것, 그리고 하나님의 궤를 모시는 일에 온 이스라엘을 동참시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국적으로 하나님께 복을 받게 하려는 그러한 의도가 있는 것이에요. 사 절부터 십 절, 다윗이 아론 자손과 레위 사람을 모으니 그핫 자손 중에 지도자 우리엘과 그의 형제가 백이십 명이요, 므라리 자손 중에 지도자 아사야와 그의 형제가 이백이십 명이요, 게르솜 자손 중에 지도자 요엘과 그의 형제가 백삼십 명이요, 엘리사반 자손 중에 지도자 스마야와 그의 형제가 이백 명이요, 헤브론 자손 중에 지도자 엘리엘과 그의 형제가 팔십 명이요, 웃시엘 자손 중에 지도자 암미나답과 그의 형제가 백십이 명이라. 이 말씀에는 하나님의 궤를 옮기기 위해 동원된 아론의 자손과 레위 사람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제일 먼저 그핫 자손이 언급되어 있고 그 수도 제일 많아요. 이것은 그들의 직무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그핫 자손같이 하나님의 궤를 매는 중요한 임무를 맡은 자도 있었고, 따라가면서 찬송 부르는 사람, 또 레위인 중에는 문지기도 있었고, 또 성물을 관리하는 사람, 그리고 제사를 담당하는 제사장 등 여러 직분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맨다고 또 제사장이라고 지위가 더 높으냐? 그렇지 않아요. 문지기라고 낮은 것이 아니고 노래 부른다고 해서 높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봉사할 분야를 구분해 주신 것이지 직위의 높고 낮음을 구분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직분은 지위의 개념이 아닙니다. 직분은 분야의 개념인 거예요. 어느 분야에서 섬기느냐 하는 의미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합니다. 교회 직분도 이것을 생각해야 돼요. 교회 직분을 지위적인 개념으로 생각하면 세상의 계급과 비슷하게 연상돼서 우리가 바른 섬김을 할 수가 없어요. 목사는 저 위에 있고 주일학교 교사는 저 밑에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하고 훈계하는 아주 중요한 일을 맡은 직분이에요. 장로가 위고 집사가 아래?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볼 때 일의 경중이 나눠지는 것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들을 합력하게 해서 일을 해 나가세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올 때 다 같이 협력하면서 노래를 부르면서 기쁨으로 일을 했다고 했습니다. 지난번에 수레에 싣고 오다가 사람이 죽고 난리가 났었는데 이번에는 너무 순조롭게 일이 진행되니 감격해서 모두가 기뻐한 거예요. 왜요? 모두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했는데 함께 했기 때문입니다. 뒤에 이십오 절에 보면요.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즐거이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올라왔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궤를 맨 것은 레위 지파의 그핫 자손이 메었는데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즐거이 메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궤의 뒤를 따라가면서 찬송 부르고 즐거워했을 뿐이지만 그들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맨 것이라는 거예요. 레위인만으로 찬양대가 구성되어 있지만 레위인만 찬송을 부른 것이 아니고 모든 백성이 찬송을 부른 것이고 모두가 이 언약궤를 메고 오는 일에 참여했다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성가대가 찬양하면 성가대만 찬양한 것이 아닙니다. 그 찬양을 우리도 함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가대 찬양 후에 아멘으로 화답함으로 우리도 그 찬양에 함께 참여하는 것입니다. 봉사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 우리가 섬길 때 나는 한 분야에서 봉사를 하고 있지만 하나님 보실 때에는 다 같이 하고 있는 거라는 거죠. 앞장서서 드러나게 보이는 섬기는 자들도 있지만 보이지 않게 섬기는 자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합력해서 일을 해 나가시고 계신다는 거죠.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면 다윗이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을 부르고 또 레위 사람 우리엘과 아사야와 요엘과 스마야와 엘리엘과 암미나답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올리라. 중요한 것은 성결하게 하고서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올리는 것입니다. 다윗이 레위인들과 아론 자손들로 몸을 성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궤를 예비한 곳으로 메어 올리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모시려면 자신을 성결하게 해야 해요. 하나님을 가까이하여 수종드는 사람은 죄에서 떠나 깨끗하고 거룩한 몸과 심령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봉사하고 섬길 때 가장 중요한 것이 거룩이에요. 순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속적인 일, 뭐 자기 명예, 자기 욕심을 위해서 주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헌금하면서 무엇을 바라고 한다든지 자기를 알리려고 봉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섬김은 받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이미 내가 받았기 때문에 감사해서 섬기고 봉사하는 거예요. 그런데 봉사하다가 섬기다가 보면은 옆에서 이상한 말을 들어서 속상하고 짜증나고 때려치우고 싶은 생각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래, 내가 받은 것이 얼마인데 이런 것쯤이야 하고 믿음으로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궤를 가지고 오는데 아론 자손과 레위 사람을 모아서 협력하여 일을 하게 하셨어요. 많은 사람을 동원했습니다. 먼저 수레로 옮길 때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에요. 철저하게 여러 사람이 함께 준비해요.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하고 섬길 때에 혼자 하려고 애쓰다가 지쳐서 혼자만 고생한다고 생각하지 말고요. 다른 사람에게 권면하고 말해서 협력을 구하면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보세요. 모두가 자기 맡은 일을 할 때 함께 하니 찬송하며 기뻐하면서 궤를 메어서 가지고 옵니다. 봉사하고 섬길 때에 다윗과 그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함께 기쁨으로 찬송하며 봉사하고 섬겨야 돼요. 수고하는 몇몇 사람이 아닌 우리 모두가 한 가지씩 자기 맡은 일을 하며 함께 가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보겠습니다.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올라가려 하여 몸을 성결하게 하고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위 자손이 채 하나님의 궤를 꿰어 어깨에 매니라. 다윗은 말씀에 합한 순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말씀대로 궤를 매지 않고 수레로 옮기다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제는 규례대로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메고 올라가려고 성결하게 하고 말씀을 따라 어깨에 궤를 매게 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말씀이 요구하는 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기도도 말씀에 합한 기도, 순종도 말씀에 합한 순종, 봉사도 말씀에 합한 봉사를 해야 합니다. 다윗은 지난날 실패를 거울 삼아 말씀을 따라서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옮기도록 명하고 있어요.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가는 것을 다윗이 더 잘할까요? 레위 사람들이 더 잘할까요? 더 잘 알면서도 이전에 말씀대로 하지 않았던 레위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지위에 있고 경험이 얼마나 많은가, 내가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알고 있는 바를 깨닫고 깨달은 바를 바르게 순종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지식과 믿음의 체험을 무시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도 중요해요. 왜냐하면 잘못된 지식에 의한 열심은 더 위험해요. 걸어다니는 시한폭탄 같은 것이 무지하면서 열심을 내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저 열정 하나로 궤를 수레에 가지고 오다가 사람이 죽는 사건이 일어났잖아요. 그러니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을 채우는 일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바른 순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능력이 있는 믿음입니다. 이것이 믿음이에요. 말씀대로 순종할 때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만큼 구원을 이루어 나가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어려서부터 말씀 중심의 교회에서 성장한 우리에게 있는 장점이 무엇인가 하면 말씀을 많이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알고만 있어요. 이제는 그 말씀을 따라 그 말씀대로 순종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언약궤를 메어올 때 기뻐했던 것처럼 늘 기쁘고 즐거운 신앙생활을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단순한 열정으로 하나님의 궤를 수레에 싣고 가지고 오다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찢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그러하오니 저희들에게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으로 날마다 채워지게 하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고 그 바른 지식으로 우리가 열심을 내는 순종, 섬김을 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요구하시는 바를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하나님께서 수십 년 동안 말씀으로 양육해 주시고 깨우쳐 주셨는데 이것이 우리들의 머릿속에 마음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의 행위로 나타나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러한 삶을 저희들을 통해 나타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